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또 저희 카성비에서 준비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은요, 국산 플래그십 세단 정말 완전 풀옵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제네시스 EQ900 3.8 GDI AWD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앞쪽으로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 센서와 안쪽으로는 around view, 또 도어 쪽에는 고스트 도어까지 모두 적용된 정말 완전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뒤쪽 후석에는 듀얼 모니터까지 모두 적용된 정말 말 그대로 풀옵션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대 1600만원대에 준비해본 차량이고요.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은 2016년 5월에 등록된 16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20만 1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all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690만원, 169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 차량 컬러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 내내 관리가 정말 쉬운 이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에 전면 유리 쪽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전면 유리 쪽 틴팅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도 보고 있는데 역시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앞쪽에 그릴 쪽을 봐주시면 또 이렇게 ACC 레이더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기능과 또 앞쪽으로 전방 카메라와 양쪽 사이드에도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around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차량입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도 백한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 도어 쪽으로 봐주시면 추가적인 옵션으로 이렇게 ghost closing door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휠 컨디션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휠 컨디션도 봤을 때는 가장자리에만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타이어 tread는 절반 정도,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도 확인해 볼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가장자리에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동일하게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이 아래쪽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역시 좌우측과 하단부까지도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당연히 전동식 트렁크까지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안쪽 트렁크 안쪽까지 깊이감도 상당히 잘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또 좌우측 내장재도 확인해 봤을 때도 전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굉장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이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EQ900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 차량 정말 잔주름들 약간씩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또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도어 트림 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이렇게 1, 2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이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렉시콘 오디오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고요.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보조키까지 두 개 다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당연히 이 차량도 버튼 시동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 이렇게 앞쪽으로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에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SIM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좌측 끝으로 보시면 이렇게 블루링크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뒤편으로 보시면 전후방 감지가 되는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360도 around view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아래쪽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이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만 들어가는 아날로그 시계까지 굉장히 영롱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각종 내비 미디어 퀵 버튼들과 더 하단부에는 이렇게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그립감 좋은 전자식 기어봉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좌측편으로 보시면 카메라 불 버튼, 파킹 어시스트 버튼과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버튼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 앞쪽에 미디어 창 컨트롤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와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핸들 열선 기능과 리어 커튼 작동할 수 있는 리어 커튼 버튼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죽 부분 어디 까져 있는 부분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보시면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과 앞차의 간격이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 좌측편으로 보시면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paddle shift 기능까지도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핸들 뒤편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좌측 무릎 위쪽을 봐주시면요, 이렇게 후측방 감지 센서와 차선 이탈 버튼, 아래쪽으로 전동 트렁크 버튼과 전자 파킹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앞쪽에 계기판 쪽으로 넘어가서 계기판 모습도 한번 담아드리면요, 실주행거리 20만 1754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전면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릴 텐데, 전면 유리 확인해 보면 앞쪽으로 이렇게 HUD 기능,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2열 시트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들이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도어 트림 쪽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전동식 사이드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프라이빗한 모습이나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2열에도 모두 메모리 시트 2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후석 모니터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받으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 armrest 쪽 봐주시면 뒷열에서도 공조 시스템 작동할 수 있는 에어컨 버튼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 전좌석 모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 리어 커튼 버튼과 미디어 컨트롤 버튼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좌석 모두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머리 위쪽으로 헤드 라이닝 쪽에도 정말 굉장히 고급스러운 스웨이드 재질의 헤드 라이닝까지 관리 상태 굉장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EQ900 2열까지 모두 다 확인을 해봤는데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도 한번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역시 V6 GDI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제네시스 EQ900 3.8 GDI AWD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 2016년 5월에 등록된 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20만 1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690만원, 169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